도쿄와 오사카 사이의 미묘한 감정, 이 감정의 뿌리는 꽤 깊습니다. 에도 막부 시대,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수도를 떡하니 오사카가 있는 간사이에서 지금의 도쿄, 그러니까 에도로 옮겨버렸거든요. 간사이 사람들 입장에선 엔, 우리 중심지 아니었어? 하는 섭섭함이 남을 수밖에요. 세키가하라 전투, 메이지 유신 이런 역사적 사건들을 거치면서도 이 감정은 은근히 계속 이어져 왔답니다. 그럼 도쿄와 오사카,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간단하게 말해서 도쿄 사람들은 좀 더 개인주의적이고 에프엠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반면에 오사카 사람들은 완전 정반대, 사교적이고 활발하고 감정 표현에도 아주 솔직하죠. 마치 서울 사람과 부산 사람을 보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말투도 완전 다르잖아요. 도쿄는 표준어를 쓰지만 오사카는 억양이 팍 살아있는 간사이벤을 쓰죠. 최근에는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 엑스포 때문에 이 지역 감정이 다시 스멀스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해요. 예전에 도쿄올림픽에 간사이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이야기도 다시 나오고요. 하지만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서로 경쟁하면서 각 지역이 더 발전하고 독특한 문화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거든요. 물론 너무 심한 지역주의는 안 좋겠죠. 결론적으로 도쿄와 오사카의 지역 감정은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입니다. 오랜 역사와 문화적 차이에서 비롯된 거죠.